이 마약은 엄청 많어, 이 동네. 서기가 나한테 꼬고. 야, 경찰서 안은 왜 이렇게 렉이 걸리니? 너 말고 쟨 너무 싸가지가 없어. 일어나, 난 너의 비밀을 알고 있다. 일어나라. There it is. Good work. Here, the Commonwealth the won't be running out of tech anytime soon. Let me know if you think you can handle another run. Can't you? It. Understood. You know where to find me when you're ready. <laughs> Video. 탐색용 표시 남겼다 얘도 일 한번 도와야 돼? I hope I haven't offended you again. Offended? Hardly. I'm just trying to figure you out. You're not the military type. You're a loner. Shh. You you're sticking around. You got what you want. The Brotherhood might be the best chance I'll ever have to find my son. Well, as far as reasons go, that's a pretty good one. Look, I'm gonna cut you some slack because Dance trusts you. But if you step out of line and put any of my brothers So, ready for your assignment, hero Then listen up. Like it or not, one of our most important duties is to keep the Commonwealth clear of the trash. I'm talking about mutants, ghouls, synths. The abominations the damn eggheads caused when they started playing with their toys. This op is simple. I'm going to send you to a target. you need. right here. 대학광장, 이거 어딘지 알아, 이거? 대학 광장을 다 털어버리러 갈게요. 다음 스카이림 때는 이거 로딩 좀 해결 좀 해줬으면 좋겠다. 어, 밤 됐어. 밤에 이 게임 밤에 돌아다니면 깜짝깜짝 놀랐는데 주셔야 되나? 아 이렇게 표시가 되는구나, 꼭 주셔가라고. 오, 어, 저저저 어디? 주... 풀방 뭐야. 이거 열어볼게요. 여기는 계속 뛰어다닙니다. 이거 좀비가 아니고 여기는 구울이라고 하는데요. 저 사람, 사람이 방사능에 픽폭이 오래되면 저렇게 된다는 설정이에요. 사람, 사람, 이 사람이에요, 사람. 둘 중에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정신이 들러간 애들이 있거든요. 걔네들은 이제 정신이 들러간 애들은 이제 걔네들은 이제 사람처럼 이제 지내죠. 음.

아주 시사방에서 신났어. 문? 아, 천. 천이 있어서 그렇구나. 지뢰가 있었나, 여기에? 아닌가? 문서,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여기, 여기. 아, 그냥 일단 쏘고 보네, 나도. 기강... 권총이 좋아봤자죠? 별거 없네요. 여기 대학 광장을 아, 이런데도 다 집이구나. 이런데 다 뒤지면 뭐 나오겠다. 어이씨, 난 니가 여기 딱 있을 것 같더라. 알루미늄 가방, 아주 쓸모없어 <laughs> 서류철. 어 아부락 소세지? <목소리도> 뭐, 뭐 뭐야 뭐야? 아이, 깜짝 놀랬잖아. 이 씨. 모래, 모래주머니 터트렸어 씨. 진짜로 여기 안에 들어갑시다. 아, 코인님 어서오세요. RPG입니다. 아, 유카리님 어서오세요. 엘더 스크롤. 미래, 미래판이라고 보시면 괜찮을 듯. 여기 싹쓸이하이죠 이렇게 있다는 거는... 연필이 나비... 무명실이 천. 오, 사람 죽어 있어. 오 콜라 세 개. 저격소총 오. 고민형 천천 천 때문에 있는 거겠지. 오. 오. 와약하카다 뒤지셨어? 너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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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야 또 어디야 오, 깜짝이야. 본이다 구리. 아바. 이 게임 스토리야. 자, 스토리는 잠깐만요, 애들 좀. 중국이랑 미국이랑 전쟁을 하는데 결국에 서로 핵을 떨어, 떨어뜨리고 자폭을 해버립니다. 미친놈들이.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 보시는 것처럼 핵이 완전 핵전쟁 일어나서 지금 핵으로 완전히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오염된 세상이고요. 음, 뭐야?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분이 여자잖아요. 여자인데 이분이 하는 게 뭐냐면은 그 핵전쟁 전에 볼트텍이라는 회사에서 이제 그 방공호를 사설 방공호죠. 돈 주고 팝니다. 거기 사설 방공호에서 이제 살아남은 사람인데 냉동 됐다가 한국 안 나와요. 냉동됐다가 200년 후에 깨어났어요. 근데 그 사이에 아들 남편이 죽고 아이가 납치된 아이가 납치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남편은 이미 죽은 상태고요 자기 아이, 아들인데요 아이를 찾으러 가는 내용입니다 납치된 현재 스토리 진행된 바로는 인스티튜드라는 데서 아이가 납치됐다는 거를 알아냈고요 거기서 이제 자기와, 원래 혼자, 뭐, 요런 세상에서 살아나갈 수는 없는 거 아니겠어요? 서로 도움받는다고 해야 되나? 음, 포레스트가 그런 내용인가? 아무튼, 아무튼, 혼자 구하러 가기에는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종의, 뭐라고 해야 되지? 조력, 조력, 조력자? 뭐, 이런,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이제, 진영을 골라서 싸우게 되죠. 아니에요. 하고 싶은 대로 해요. 뭐. 내가 뭐 언제 뭐 하지 말라고 그런 거 있나요? 너무. 다른 시청자들이 막. 보기에 너무 이상한 막 행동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거 아닌 이상. 뭐라고 안 하잖아요. 이 어디 갔어? 팔라딘 댄스. 기 있다. 왜좀 들어줘? 이게 행운아 코어도 갖고 있네. 야 이런 거 비싸다. 컴뱃 아이 컴뱃라이프도 사오, 사오탄이구나 파이프 소총 버려버릴게요 파이프 소총이 어? 이게 아니지 무게는 많이 나가고 돈은 안되니까 요런 거. 아. 그, 방마다 분위기가 다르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죠. <목소리> 방송에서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고 한 적이 딱두번 있는데요. 한 번은. 일비하는 사람들 와가지고, 막, 그랬던 적하고, 한 번은, 너무 방송하고 관계없는 말을 계속 심하게, 한 사람하고, 두개 빼고는 뭐, 그렇게 뭐, 하지 말라는 거 없어요, 저는? <laughs> 어 폭탄이다. 어, 부동액을 가져가야 되는구나. 일기 조각? 일기 조각 한번 읽어볼게요. 가 죽었다. 다 두, 둘만이 살아올 수 있었다. 수가 너무 많아서 입구를 기낼수 없었기에 밑으로 내려오는 것밖에 선택지가 없었다. 며칠간 가만히 굴이 떠나기를 기다렸다가 벗어날 것이다. 도망가고 싶은 마음뿐이다. 아이고, 이분 여기서 구울 때문에 죽으셨구만 버티다가. 이렇게 점점 나와 나와 야야 야, 나와 야 등치가 크니까 막다 가리네. 어 구동에까지 가야 되죠. 어 콜라다. 그럼 내가 들어온 거 반대쪽인가 여기가? 정뚜껑야이 여기 콜라 많네 여기. 요거 이걸로 나중에 무슨 폭탄 같은 거 만든다 그랬나? 그런 거그러던데 그르, 수학 여행이요 일단 제 생각을 말하면 저는 세상 모든 일에 꼭 해야 된다는 거는 없다고 생각하는 주의라 몸이 안 좋으면 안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어 막무가내로 그렇게 하기에는 어이 뭐 있다 잠깐만요. 수학여행 한번 못 가본 게 평생의 그 아쉬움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라고 말하기가 좀 그러네요. 몸이 너무 안 좋으면 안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 롯데월드 나도 어릴, 어릴 때 엄청 갔었는데 그런 겁이 많아서 원래 그런 거못 탔거든요 막 놀이기구 막 이런 거막 겁에 질려가지고 근데 친구 중에 한 명이 너무 좋아해서 끌려다니다 보니까 ATT님, 어서오세요. 친구랑 계속 타다 보니까 탈만 하더라고요. 롯데월드 같은 데는 엄청 많이 갔는데. 수학여행... 추억으로 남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근데 몸이 너무 아프면은... 고통스럽기만 하면 추억으로 남을려나? 롯데월드 괜찮지 디스코 팡팡은 거기 있지 않나 월미도에 있지 않나요? 롯데월드 디스코 팡팡 있었나? 못 본... 나 아직까지도 못본것 같은데 월미도에 월미도에 있지 않나요? 얼핏 <laughs> <laughs> 가방 <웃음> 잊어버렸어요. 가방 아 진짜. 근데 어린 친구들끼리 여행 가면은 꼭 그런 하... 어린 친구들만 노리는 양아치 같은 애들이 있어서 그쵸. 어린 사람들끼리 놀러 가기에는 요즘 물가도 너무 비싸고, 어디 한번 놀러 가면 100만 원 정도 그냥 후딱 나가잖아요. 말이 100만 원이지, 학생들이 100만 원 쓰기에는 부담스럽죠. 대기 끝났다. 돈돈 내나. 야스레베로. 드레드 깔았어요. 잘했죠. 어, 발 범위가 늘어나야 이것도. 야, 얘. Paladin Dance. What's up? Your thoughts? There's a wealth of technology. 카포에라.